이번 시간에는 우리 요구사항의 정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기능 요구사항이요. 비기능 요구사항은 품질이 됐든 제약사항 같은 것들 있죠. 제약 조건 같은 거, 그런 거랑 이제 관련된 그런 요구사항들을 보고 우리가 비기능 요구사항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이 시스템, 이제 만들어지는 이런 시스템은 1년 365일 하루 24시간 계속해서 운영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이 시스템은 최대 뭐 100명만 사용할 수 있다. 최대 뭐 50명만 사용할 수 있다. 이런 것처럼 대부분 이제 품질이 됐든 제약사항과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요. 그래서 시스템 장비 구성 요구사항, 시스템 장비에 관한 거, 그리고 성능에 관한 거, 그리고 인터페이스에 관한 거, 그리고 데이터 구축을 위해서 필요한 그런 요구사항들, 그리고 테스트 요구사항들, 그리고 보안에 관련된 거, 그리고 이제 품질에 관한 거, 그리고 제약사항에 관한 거, 그리고 프로젝트 관리에 관한 거, 프로젝트 자원에 관한 거, 이런 요구사항들이요. 여기서 이제 품질 요구사항이다 그러면 이제 가용성이다, 정합성이다, 상호 호환성이다, 대응성이다, 이식성이다, 확장성이다, 보안성이다 해서 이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품질 요구사항이라고 부르는 것들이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품질이 됐든 제약사항이 됐든 이런 것과 관련된 그런 요구사항을 보고 우리가 이제 비기능 요구사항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2021년 1회 정보처리 기사 실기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4번이요. 요구사항 확인에 대한 다음 설명에서 괄호 안에 이제 알맞은 답을 쓰시오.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우리 요구사항에 보게 되면 크게 유형에는 네 가지가 있었죠. 기능 요구사항이 있었고, 그 다음에 비기능 요구사항, 사용자 요구사항, 시스템 요구사항하고 그렇게 이제 총 4개의 유형이 있습니다. 동그라미 1번은 보니까 요구사항은 시스템이 무엇을 하는지, 어떤 기능을 하는지, 사용자가 시스템을 통해서 제공받기를 원하는 그런 기능이나 시스템이 반드시 수행해야 되는 그런 기능을 의미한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이제 기능 요구사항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동그라미 2번에 보니까 땡땡 요구사항은 품질이나 제약사항과 관련된 그런 요구사항이래요. 시스템의 이제 장비 구성, 그리고 성능, 그리고 인터페이스, 그리고 테스트, 그리고 보안, 이런 요구사항을 말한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이걸 보고 우리가 이제 비기능 요구사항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기능하고 비기능이요. 우리 요구사항에 보게 되면 기능하고 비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사용자 요구사항도 있고 시스템 요구사항도 있습니다. 이 문제를 통해서 같이 기억 좀 해주세요. 사용자 요구사항이라는 거는 사용자 관점에서 본 시스템이 제공해야 되는 그런 요구사항, 그런 걸 보고 우리가 이제 사용자 요구사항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 시스템 요구사항이다 그러면 얘는 이제 개발자 관점에서 본 그 시스템 전체가 사용자와 다른 시스템에 제공해야 되는 그런 요구사항, 그런 걸 보고 우리가 시스템 요구사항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요구사항에는 이렇게 총 4가지가 있어요.